자, 다음 내용 보자. 자, 최소 공배수 구하기. 자, 세수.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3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곱하기 7의 세제곱의 최소 공배수가 뭐냐라고 물어봤지.
네.
네.
2 뭐 선택해야 돼?
2의 제곱.
2의 제곱 선택해야 돼. 최소 공배수는 지수가 큰 쪽 선택해야 돼.
네.
네.
자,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제곱이야. 뭐 선택해야 돼?
3의 세제곱.
그렇지. 3의 세제곱 선택해야 돼. 5는 선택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돼요.
뭐 선택해야 돼?
5의 세제곱.
5의 세제곱.
그렇지. 5의 세제곱 선택해야 돼. 7은 선택해야 돼, 말아야 돼?
말아야 돼요.
해야 돼요. 7.
7 선택해야지.
네.
7 몇 개?
7의
7
3개 곱해져 있는 요런 상태가 최소 공배수인 거다.
세제곱.
요런 상태가 최소 공배수야.
네.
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네.
자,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가 20일 때 두 수의 공배수 중 두 자리 자연수는 모두 몇 개인가? 야, 최소 공배수가 20이래.
네.
공배수는 뭐겠어?
배수.
요 최소 공배수에 대한 배수들이겠지?
배수. 네.
그러니까 뭐가 있겠니? 20이 있을 거고,
20, 40,
40, 60,
40 다음에 60 다음에 80 다음에
80, 100.
100.
100 뭐 이런 식으로 나갈 거야, 그치?
네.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잖아.
네.
네.
그럼 뭐겠니?
20, 40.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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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겠지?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야? 몇 개냐? 라고 물어봤으니까 4개 이렇게 해주면 된다.
4개.
자, 다음. 자, 두 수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a제곱이랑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b제곱의 최소 공배수가 이러하대요. 최소 공배수가.
네.
그러면 그때 a랑 b가 뭐냐라고 물어본 거야. 그럼 봐봐. 2의 세제곱이랑 2의 제곱이랑 둘 중에 뭐가 선택되어서? 2의 세제곱이 선택이 되어서 이렇게 됐겠지.
네.
네.
봐봐. 3의 a제곱이랑 3의 제곱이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는데 3의 세제곱이 된 거야.
네.
그러니까 a가 뭐겠니?
3.
A가 3이겠지 뭐. 그지?
네.
네.
여기 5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요쪽엔 있지?
네.
네.
몇 개 있었겠니? 몇 개 있었겠어?
하나.
하나.
하나 있었겠지. B 얼마?
1.
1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1.
됐지?
네.
네.
어렵지 않죠?
네.
네.
자, 다음에 4번 볼게요. 4번.
네.
자, 4번 봅시다. 자, 세자연수 6 곱하기 x, 7 곱하기 x, 8 곱하기 x의 최소 공배수가 336이래.
네.
그치? 그럼 봐봐. 얘네 세 개를 동시에 나눠줄 수 있는 게 뭐야?
2.
일단 2로 되나?
네.
일단 전체적으로 나눌 수 있는 게 있지.
아니요.
X가 곱해져 있으니까 x로 나눌 수 있겠지.
네.
그 얘를 x로 나누면 얘는 6이 될 거고 얘는 7이 될 거고 얘는 8이 되겠네?
네.
네.
맞니?
네.
네.
자, 이제 또 얼마로 나눠줄 수 있나? 2로 나눠줄 수 있지. 2, 3, 6. 여기는 7일 거고 2, 4, 8 이렇게 되겠네?
네.
셋 다 나눠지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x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7 곱하기 4 얘가 336이라는 얘기거든?
네.
맞니?
네.
그러면 얘는 계산해보시면 2, 3,
6.
6. 6, 7?
42.
42하고 4하고 곱했대. 얼마야? 4, 2, 8?
168.
168. 168에 x를 곱해서 336이 된 거지.
네.
그 336을 168로 나눠주면 되겠네. 그치?
네.
얼마 나오나요?
3.
3?
아니요. 네.
2지.
2요, 2.
2. 그치? X의 정체가 뭐였다?
2.
2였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다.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자, 오빠와 동생이 트랙을 한 바퀴 도는데 42초가 걸리고 63초가 걸렸대. 이와 같은 속력으로 출발점을 동시에 출발해서 같은 방향으로 트랙을 돌 때, 얘들아 같은 방향으로 도는 거야. 이렇게 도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네.
오빠는 한 바퀴 도는데 42초가 걸렸대. 그러면 두 바퀴 돌면?
84초.
84초. 세 바퀴 돌면?
126초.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지.
네.
동생은 한 바퀴 돌면 63초였어.
네.
두 바퀴 돌면?
126초.
세 바퀴 돌면? 여기다 3 곱한 거. 3, 6, 8?
189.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그러니까 결국 얘는 지금 42랑 63에 뭐를 구해달라는 얘기야?
최소
최소 공배수를 구해달라는 얘기인 거지.
네.
네.
그러니까 42와 63의 최소 공배수는 우리 이렇게 구하면 얼마 나와요?
126.
126 이렇게 나오겠지?
네.
126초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네.
42랑 63 직접 해볼게. 자, 얼마?
2.
2 되나?
아니요.
안 되지.
3.
3. 3, 1은 3,
6.
14.
3, 4, 12. 3, 2, 6, 3, 1은 3.
21.
얼마?
7.
7. 7, 2, 14, 7, 3, 21 되나?
3.
안 되지.
안 돼요.
네.
3, 3, 9하고 7, 2,
9.
14.
14 곱해주시면 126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다. 됐지?
네.
자, 정사각형이랑 정육면체 만들기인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20이고 세로의 길이가 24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붙여서 가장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고 싶대.
네.
봐봐, 요거를 갖다가 여기다 옆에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붙이는 거야. 또 밑에도 이렇게 붙이는 거야. 24짜리를 이런 식으로 밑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야. 길게 길게. 그래서 얘가 뭐가 됐대?
직사각.
정사각형이 됐대. 오케이?
네.
그럼 요거 가로의 길이는 20의 배수가 될 것이고 세로의 길이는 24의 배수가 되겠지.
네.
네.
그럼 24와 20에 뭐가?
최소
최소 공배수가 한 변의 길이가 되겠네요.
네.
네.
그럼 얘는 얼마?
2.
2, 12, 10, 얼마?
12. 10. 2.
2, 6, 5.
6하고
더 되나?
아니요.
안 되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120이지, 120.
네, 120.
120. 이거 어떻게? 5하고 2하고 곱하면 10이잖아.
네.
6하고 2하고 곱하면 12잖아.
네.
그러니까 12 뒤에 공 하나만 붙여주면 되는 거지.
네.
그렇게 생각하면 돼.
네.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가 120이 될 거고 120이 될 거고 세로의 길이도 120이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얘기인 거야.
네.
여기서 물어본 거는 종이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 120이라고 써주면 되는데 혹시나 여기에서 종이가 몇 개 필요한가 라고 물어보면 가로로 몇 개부터? 몇 개부터?
5개.
가로로 몇 개부터?
6개.
6개 붙는 거지. 이게 밑으로 몇 줄 쌓여? 24가 몇 개 있어야 120이 되지?
4개.
4개?
5개, 5개.
5개 있어야 120이 되지.
네.
그러니까 요 6개짜리가 밑으로 5줄 붙는다는 얘기지.
네.
총 몇 장이 필요한 거예요?
5, 24장.
30장이 필요한 거지.
아.
6, 6, 5, 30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이해되지?
네.
오케이. 자, 다음 중 4, 6, 7의 어느 것으로 나눠도 항상 나머지가 3이 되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는? 하고 물어봤네요. 그죠?
네.
자, 4로 나눠도 나누어 떨어지고 6으로 나눠도 나눠 떨어지고 7로 나눠도 나눠 떨어지는 수들이 있겠지.
네.
근데 3이 남는 데잖아.
네.
그러면 그 나눠 떨어지는 수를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3을 더해주면 되겠네.
돼요.
맞지?
네.
예를 들어서 4로 나눠서 나머지가 3인 수야.
네.
그러면 4의 배수는 뭐가 있겠어? 4도 있고 6도 있고 4, 8도 있고 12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이런 수들이 있는데 얘에다 3 더해주면 7이잖아. 7은 4로 나누면 3이 남지.
네.
8도 3을 더하면 얼마야? 11이지. 11도 3으로 나누면 4, 3 맞지? 11이지.
네.
그러면 얘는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겠지.
네.
12도 3 더하면 15지. 15도 4로 나누면 4, 3, 12 이렇게 될 거고 3이 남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만족이 되니까 결국 4와 6과 7에 뭐를 구하자? 공배수를 구하자. 근데 그 수 중에 가장 작은 수니까 최소 공배수를 구하자는 얘기야. 그치?
네.
그 4하고 6하고 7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얼마로 나눌 수 있나? 2, 1, 4, 2, 3, 6, 7 이렇게 될 거고 더 안 되지?
네.
그럼 4, 3, 12에다가 7을 곱하는 거니까 얼마야? 84가 되겠네?
네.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수는 얼마야?
84.
80?
84에다가
84는 딱 나눠 떨어지는 거야? 근데 나눴을 때 3이 남아야 돼?
네. 그럼 더해줘요.
더하기 3 하면 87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지?
네.
혹시나 두 번째로 작은 수라고 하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
84.
84에 몇 배 해줘? 두 배 해줘. 그럼 얘 84 두 배 하면 168이지?
네.
얘도 얘랑 얘랑 얘로 나눠 떨어지는 수야. 그치?
네.
여기다 얼마 더하면?
3.
3 더하면 160, 171.
171.
이런 정도가 이제 두 번째로 작은 수가 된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되니?
네.
좋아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두 분수 8분의 1과 10분의 1의 어느 것에 곱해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된대. 얘들아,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는 뭐가 없어진다는 얘기야? 분모가 없어진다는 얘기야. 그치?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다 어떤 A라는 수를 곱했는데 A가 만약에 4야.
네.
그러면 약분되면서 2분의 1이 돼버리지.
네.
자연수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죠?
네.
얘가 만약에 8이야. 어때?
1로 돼요.
1이 되겠지. 자연수가 되겠지.
네.
16이야. 어때?
2가 돼요.
2가 되겠지. 얘가 A가 24야. 약분되면서 3이 되겠지.
3이 돼요.
그러니까 자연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A는 뭐의 배수란 얘기? 8의 배수라는 얘기.
8의 배수.
자, 근데 요 수를 여기에다가 곱해도 자연수가 돼야 된대. 그러니까 A는 8의 배수이기도 하지만 10의 배수이기도 해야 돼.
10의 배수.
즉 8과 10의 뭐다?
공배수.
공배수가 된다. 근데 그 중에 제일 작은 자연수를 구하래요. 그거 얼마? 2, 4, 8, 2, 50 당겨주시면 더 돼, 안 돼?
2.
더 안 돼.
안 돼요.
얼마야?
40이요.
40이지, 40.
네.
그지? 그럼 여기다가 40 곱했다고 쳐봐. 얼마니? 5지.
네.
여기다 40 곱했다고 쳐봐. 얼마야?
5요. 4, 4, 네.
4잖아. 그러니까 얘는 두 개를 곱해서 자연수가 되는 수 중에 제일 작은 수다라는 얘기인 거야.
돼요. 네.
이해됨?
네.
오케이. 자, 마지막 내용입니다. 자, 두 자연수의 곱이 241이에요. 최소 공배수가 60이래요. 최대 공약수가 얼마냐고 물어봤어. 우리 이거 방금 했었는데, 그치?
네.
어떤 자연수, 두 자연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를 곱한 것과 같다.
같다.
두 자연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를 곱한 것과 같지?
네. 네.
그러니까 두 자연수의 곱이 240이라고 나와 있잖아.
네.
그 얘가 60에다가 뭐를 곱해야? 최소 공배수를, 아, 최소 공배수가 60이구나.
네.
최소 공배수 60에다가 최대 공약수, 예를 들어서 x라고 하면 x를 곱했을 때 240이 되니 얘는 x는 얼마다?
4. 4.
4다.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이제 4다라는 얘기인 거야.
네.
됐지?